2020 안전골든벨 경상북도 어린이 퀴즈쇼 예천 예선전이 13일 포항시 남구 경북일보 본사 대강당과 예천지역 초등학교에서 동시에 치러졌습니다. 경상북도가 주최하고 경북일보가 주관하는 이번 행사는 코로나19 감염 예방을 위하여 기존 행사에서 비대면 온라인 행사로 전환하였습니다. 이번 온라인 안전골든벨 예천 예선에는 예천군 내 22개 초등학교의 4, 5, 6학년 42명의 학생들이 참가했습니다. 온라인 안전골든벨은 회사와 학교에서 온라인 수업 또는 화상회의 등에 사용되는 줌을 통해 경북일보 강당에 있는 사회자와 예천의 각 초등학교에 있는 참여 학생들이 소통하는 온라인 퀴즈쇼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온라인 퀴즈쇼로 진행된 만큼 채점자가 참여 학생들과 한 공간에 있지 않아 공정한 채점 및 평가를 위해 감독관을 배치해 대형 스크린으로 학생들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했습니다. 온라인 예선 참가자들은 익숙한 자기반에서 편안하게 오로지 안전 퀴즈에 집중하며 문제들을 풀었습니다. 기출 문제가 늘어날수록 긴장감 있는 퀴즈 대결이 펼쳐졌습니다. 불꽃 튀는 안전 퀴즈 대결을 펼친 끝에 호명초등학교 5학년 최진우 학생이 최후의 1위로 남아 금상을 수상했습니다.
주관식 문제 외우는 게 많이 어려웠고요. 그래서 결과가 잘 나와서 매우 기뻐요. 그리고 이제 준결승 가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은상은 유천초 6학년 이수진 학생이 받았고 동상은 예천초 5학년 오형석 학생과 호명초 6학년 최윤진 학생이 각각 차지했습니다. 경북일보 김용국입니다.